안녕하십니까 친구 여러분, 여기는 K-coop 한국시티팜협동조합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것은 딸기를 지하 공간에서 적층하여 수경 재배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여기는 지하 공간으로서 한 줄기 빛도 들어오지 않는 완벽한 지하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지하 공간에서 LED 등만을 가지고 딸기가 과연 열매를 맺고 자랄 수 있을까? 그것을 지금 시범 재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국내에서 어떤 분들이 딸기를 식물 광합성 LED 등만으로도 재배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분들하고 저희 K쿱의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을 접목시켜서 딸기를 컨테이너에서, 탄소 섬유 컨테이너에서 딸기를 재배할 수 있는 스마트팜을 개발하기 위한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들 말씀에 들으면 딸기가 실내에서 컨테이너 안에서 재배되기 위해서는 약 3만 룩스의 밝기를 유지를 하여야 된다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바 타입의 LED 등에 또 어마무시하게 지금 이런 그 식물 광합성 등을 더 보강해서 지금 부착을 해 놓았습니다. 과연 이 딸기들이 빛이라는 허들을, 빛에 관련된 허들을 넘어설 수 있을지, 그게 대단히 궁금합니다. 또한 또 하나의 허들을 넘어야 될 것은 지금 보시면, 저렇게 보시면은 지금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에 의해서 가운데 파진 홈에 지금 딸기 모종이 식재되어 있는 것이고요. 그 밑에는 약간 기울어져서 걸친 턱이 있음으로써 뿌리의 일부분들은 지금 양액에 잠겨 있고 일부분은 떠 있습니다. 이래서 이 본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으로 딸기가 하얀 뿌리를 내리면서 정상적으로 성장하느냐라는 허들 또한 넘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모종을 옮겨 놓은 지는 약 한 6일 정도 되었나요? 그렇게 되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꽃들도 계속 피고 지금 보면 순들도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요거는 붓으로 수정을 해주고 꽃잎이 떨어졌는데 과연 딸기가 맺을지 그것도 참 궁금하기 짝이 없고요. 지금 보시면 여기도 지금 이렇게 순이 올라오고 있죠. 꽃도 맺고 있고요. 이쪽도 지금 이렇게 순이 올라오는 거 보면 작동을 뿌리에서 이렇게 정상적으로 하고 있지 않은가 이런 생각 들어요. 지금 보시면은 요 참나무 샌드위치의 식생 보드는 지금 촉촉히 젖어 있는 상태로 아마 크라운이라고 하던데요. 딸기 모종의 상단 부분까지 축축한 상태를 지금 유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위에도 보면은요, 이렇게 지금 꽃이 싱싱하게 피어 있고, 지금 이렇습니다. 등을 지금 밝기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굉장히 지근거리에 갖다 놨는데 저게 또 어떠한 영향을 미칠런지 그것도 사뭇 궁금합니다. 본 참나무 샌드위치 공법으로 재배되는 이 딸기들이 빛이라는 허들과 그 저면의 양액을 빨아 올리면서 싱싱하게 자랄 수 있는지, 참나무 식생 보드에서 그 두 가지 허들을 넘어서 과연 딸기를 맺을 수 있을지 저도 무척 궁금하고요. 친구분들하고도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K-coop 한국시티팜 협동조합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